아우렐리우스 8. 침대에서 나오지 못하는 당신에게. 공감과 타격. 아침마다 알람과 사투를 벌이며 5분만 더를 외치고 있습니까? 몸은 무겁고 할 일은 태산인데 의지는 박약해진 당신. 2000년 전 세계에서 가장 바빴던 남자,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도 매일 아침 당신과 똑같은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불 속에서 자신에게 이렇게 호통쳤습니다. 너는 고작 이불 속에서 몸이나 데우려고 태어났느냐? 본론 1. 인간의 본성은 행동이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기 힘들 때 스스로에게 말하라. 나는 인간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기 위해 일어나는 것이다. 여러분, 새들은 지저귀고 개미는 일하며 거미는 자기 줄을 칩니다. 세상 만물이 각자의 본분을 다하며 우주의 질서를 유지하는데 왜 유독 인간인 당신만 본성을 거부하고 누워 있습니까? 당신이 쉬고 싶어하는 것은 본성이 아니라 그저 게으른 본능일 뿐입니다. 본론 2. 즐거움이 인생의 목적인가? 황제는 묻습니다. 너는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 태어났느냐? 아니면 행동하기 위해 태어났느냐? 잠깐의 안락함은 달콤하지만 그 끝은 자괴감과 후회뿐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한다면 본성을 따르고 이성을 지켜야 합니다. 기술을 가진 직공들은 자신의 일에 빠져 식사도 잊고 몰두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왜 당신의 삶을 그들만큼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까? 당신의 일은 그들의 기술보다 가치가 없습니까? 본론 3. 죽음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게으름은 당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아우렐리우스는 말합니다. 곧 죽을 사람처럼 행동하라. 당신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그 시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모래알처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하겠다고요? 내일 당신이 살아있을 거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황제는 전쟁터의 막사에서도 병마와 싸우면서도 펜을 들었습니다. 죽음이 문 앞에 와 있을 때 이불 속의 온기가 당신을 구원해 줄 것 같습니까? 마무리 일침. 지금 당장 일어나라. 나레이션. 자, 이제 이불을 걷어치우십시오. 몸의 노예가 되지 말고 이성의 주인이 되십시오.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황제의 마지막 일침을 기억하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살아있는 시체와 다를 바 없다. 지금 바로 일어나 행동하십시오. 당신의 위대한 하루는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